반갑습니다. 원앙생 원앙생 왕생 극락견미타 행목마정수기별 원앙생 원앙생 원제미타 해중자 수지평화 상공양 원앙생 원앙생 왕생화장연화계 자타일시성불도 원하오니 이 목숨 마치려 할 때 일체 모든 장애 없어져서 바로 앞에 아미타불 진이 배웠고 즉시 극락국토에 왕생하여지다. 바로 앞에 아미타불 진이 배웠고 즉시 안락찰토에 왕생 왕생하여지다. 나무 아미타불. 우리는 정말 항상 잊지 않아야 됩니다. 이 세상에 우리가 태어났기 때문에 몸뚱이를 가진 모든 유정은 반드시 몸뚱이를 버려야만 하는 때가 옵니다. 그런데 그 몸뚱이를 버리고 어디로 가는지 대부분 모르고 간다 하잖아요. 근데 우리 염불행자는 가고 싶은 곳이 있고 가야만 하는 곳이 있고 그래서 염불 하잖아요. 염불 안 하시는 분 있나요? 없죠. 근데 이 몸뚱이 버릴 적에, 이 몸뚱이가 이 세상에 올 적에는 누가 오라 해서 우리가 왔습니까? 초대하지 않았는데도 스스로 저 세상에서 이 세상으로 찾아왔고, 우리가 가겠다고 허락하지 않아도 언젠가는 불시에 이 몸뚱이가 무너져서 몸뚱이를 버리고 가야 하는 때가 반드시 옵니다. 근데 그 몸뚱이를 버릴 적에, 몸뚱이가 무너질 적에 그냥 잠잘 때 잠이 들듯이 곱게 그냥 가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면 이 세상을 고통받아라고 했겠어요? 언제라도 내가 가고 싶을 때 마음대로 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이 몸뚱이가 무너질 때 또는 축생들은 강제로 이렇게 죽임을 당하고 할 적에 그 고통과 두려움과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누구나 잘 살거나 못 살거나 잘나거나 못 났거나 누구나 이 생로병사의 그 법칙 앞에서는 평등하다고 했습니다. 평등해요. 그래서 우리는 수행하는 겁니다. 그래서 염불하고 우리가 가야 할 곳, 가고 싶은 곳, 바로 서방정토 극락세계를 가기 위해서 매 순간 염불하고 염불하라고 또 하는 겁니다. 근데 어 이제 염불하시다가 수행하시다가 여기 오신 분들은 거의가 다 스님하고 십 년 이상 어, 되신 분들이고, 이제 한두 분만 뭐 그렇지 않은 분도 계시는데, 어떻게 하면 염불을 잘할 수 있습니까? 이렇게 물었을 때 한번 믿고 다시는 의심하지 않는 것이다 고 하셨습니다. 우리 어떻게 하면 염불을 그러면 잘할 수 있습니까? 라고 궁금하죠? 궁금 안 합니까? 저는 많이 궁금했어요. 근데 한번 믿고 한번 믿고 다시는 의심하지 않는 것이다. 그러면 한번 믿고 아미타불이 계신 걸 믿고 서방극락세계 정토가 있다는 걸 믿고 그곳에 가기를 발원하고 원하고 그리고 염불 하는데 나는 의심해 본 적이 없는데 왜 한번 믿고 다시는 의심하지 않는 것이라고 할까? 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잖아요. 그런데 염불 수행하시면서 어, 우리가 누구나 다 뭐 경중의 차이는 있지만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는 누구나가 다 한 업장씩 짊어지고 삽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 고독하고 고통스럽고 외롭고 힘든 길을 갑니다. 그런데 그런 때에 우리가 이제 아미타불을 만나서 아미타불께 의지하고 염불하고 다 맡기고 이렇게 수행을 하는데 혹자는 조금 뭔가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안 되면 걱정을 해요. 더 뭐 다른 거 뭔가가 이유가 있지 않을까? 자꾸 밖에서 찾으려고 해요. 그 이유와 원인을 밖에서 찾으려고 해요. 내 안에 있는데 우리는 마음을 바꾸는 공부예요. 지금까지 육도문중으로 향했던 그 마음을, 육도문중으로 향했던 썼던 그 마음자리를 이제 돌려야 돼요. 어떻게? 백팔십 도 돌려서 서방정토 극락세계 아미타불께로 돌려서 가야 되는데 자꾸 밖에서 답을 찾으려고 해요.
내 마음 바꾸고 내 마음을 내 마음 안에서 그 답을 찾아야 되는데, 그게요, 그걸 저는 널리 해석하면 밖에서 어떤 문제를 밖으로 찾거나 해결하려고 하는 것은 부처님의 가피력과 자비원력을 의심하는 것이다. 물론 누구나 고독하고 근본 번뇌와의 그 정말 괴롭고 고통스러운 싸움을 합니다. 그럴 적에 우리가 오랜 습기가 있어서 또 두렵고 걱정되고 고통스럽고 그렇습니다. 누구나 다 경중의 차이는 있지만 누구나 다. 그런데 그 마음을 부처님께 딱 맡기고 내려놓고 생사의 모든 것을 부처님께 맡겼을 때 부처님의 가오지 미력이 온전하게 우리한테 함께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조금 뭐 내 뜻대로 안 되고 하면 내가 뭘 잘못했는가, 내가 뭐 무슨 또 원인이 밖에서 이렇게 저렇게 하면서 찾습니다. 우리가 잘못으로 따지고 죄업으로 따지면 생사죄업 수억겁을 돌고 돌면서 얼마나 많은 죄업이 있겠습니까? 근데 우리 아미타 부처님은 왕생대업이라 그 업을 짊어지고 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어요. 우리가 다 금생에 그 업장을 다 녹이고 갈 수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부처님께 오직 그 마음자리 온전하게 맡기는 것, 믿는 것, 그리고 발원하는 것, 원하는 것, 그곳에 부처님 계시는 그곳에 가겠다고 원하는 것, 그리고 염불하는 것, 이것이 갖추어졌을 적에 반드시 부처님께서 책임을 지실 겁니다. 그런데 내가 스스로 자꾸 사랑해요. 내가 자꾸 걱정해요.
죽기를 각오하고 죽는 거를 부처님 백에 그냥 맡기고 가야 되는데 자꾸 걱정을 해요. 그게 근본 번뇌인데 우리가 나고 죽고 나고 죽고 나고 죽고 수없이 하면서 그 많은 그 생사 고통에서 그 습기가 있기 때문에 자꾸 두렵고 걱정하고 그런다는 거예요. 저는 그럴 적에 밖에서 원인을 찾지 말고 안으로, 내 안으로 참회하고 간절하게 모든 걸 부처님 전에 맡기고 했을 적에 온전하게 부처님께서 큰 시주가 되시겠다고 하셨으니 부처님의 가피를 온전하게 입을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마음자리는 우리가 부처님께 맡길 수 있는, 드릴 수 있는 것이 뭡니까? 오직 온전하게 맡기는 것. 온전하게 그 정성을 다 부처님께 맡기고 설령 부처님께 맡기는 마음은요, 우리가 목숨을 맡겨야 돼요. 우리가 부처님께 맡길 수 있는 게 뭡니까? 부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는 게 뭘까요? 온전하게 맡기는 거예요. 설령 이 우주 법계를 누가 다 줄 테니 그 믿음을 놓아라. 또는 세상에 있는 모든 부귀영화를 다 줄 테니 그 염불 수행을 놓아라. 그래도 바꾸지 않을 마음에 그런 철저한 정성심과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금생에 이 몸뚱이 버리고 갈 적에 이 세상에 미련도 후회도 없이 부처님께로 온전하게 갈 수 있는 겁니다.
그 출리심, 보리심, 세상을 싫어하고 지극히 싫어해서 떠나려는 마음이 없이 어떻게 우리가 정토인으로서 정토에 가겠습니까? 이 세상에 어떠한 미련이나 조금의 후회가 남아있다면 이 몸뚱이 버릴 적에 부처님 나라로 온전하게 갈 수 있겠어요? 그 마음자리 하나 맡기는 거, 정말 우리가 기도 열심히 하고 염불 열심히 하는데도 어떠한 난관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뜻대로 되지 않는다면 더 깊이 참회를 해야 돼요. 과거에 어땠다 저땠다 그런 것들을 어? 되새기고 거기에 끌려가는 게 아니라 아직 업장이 남아있다는 거잖아요. 그 업장을 우리가 소멸할 때까지 깊이 참회하는 것, 그리고 더 열심히 염불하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정말 할 일입니다. 자, 오늘 밤이 가장 길다는 동지, 일 년이 다시 시작된다는 동지 기도를 오늘 모신 그런 인연으로 어, 새로운 이제 한 해를 맞이하면서 지나간 묵은 것은 설령 잘했든 못했든 그런 것들은 다 놓아버리시고 이제 새로운 한 해 오직 찰나찰나 나무아미타불 염불 잊지 않고 부처님 생각 잊지 않고 부처님 깊이 믿고 그 세상에 가기를, 우리가 이 몸뚱이가 언제 무너지더라도 그곳에 가기를 항상 발원하고 염불 잊지 않겠다고 그런 마음가짐을 한번 되새기자는 그런 뜻에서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 소원 성취하시고 어, 염불 열심히 해서 금생에 꼭 생사 해탈하십시다. 네, 점심 맛있게 공양하세요.